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저희가 흔히 자주 사용하는 공구죠. 이 전기 그라인더, 사 인치 핸드 그라인더에 대해서 한번 작동 방법과 그리고 뭐 제가 이렇게 사용함에 있어서 생긴 그런 노하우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지금 모델들이 제가 가지고 있는 그라인더들이 전부 전기 그라인더예요. 전기 그라인더 말고도 에어선을 꽂아서 쓰는 에어 그라인더, 그리고 충전기를 꽂아서 쓰는 충전 그라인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제가 쓰는 그라인더라서 음, 뭐 저한테는 이게 편하니까 요 그라인더에 대해서만 이제 설명하는 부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라인더별로 이렇게 종류가, 제가 쓰는 그라인더들이 한 보니까 한 열 가지 정도가 있던데, 지금은 이제 테이블 위에 뭐 한 여섯 개, 일곱 개 정도 이렇게 올려봤습니다. 모델들이 조금 각각 틀리고 그 다음에 제조사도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그라인더가 좋냐면 제 손에 맞는 그라인더, 그리고 뭐 고장이 났을 경우 비슷한 모델들을 가지고 있어야 이렇게 이제 좀 호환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금 비슷한 제품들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흔히들 저희가 용접을 하거나 그리고 뭐 절단, 산소 절단이나 플라즈마 절단, 뭐 다른 뭐 이렇게 작업을 끝난 다음에 후처리 용도로든지 아니면 뭐 이 그라인더를 통해서 절단을 한다든지 아니면 광택 작업을 하신다든지 이렇게 다양하게 사용이 되고 있는데, 어, 이게 하도 다루기가 쉽고 저희 눈에 익숙하고 그 다음에 어깨 너머로도 뭐 웬만큼 배울 수 있는 부분이라서 어, 사용 방법을 정확히 숙지를 하지 않으시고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너무 조금 만, 사실 만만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고가 발생이 되면 크게 다칠 수도 있습니다. 그 작업 도중에 뭐 이렇게 날이 파손되어서 이런 날 같은 절단석 같은 경우는 아주 얇습니다. 날이 파손되어서 뭐 몸에 상처를 입는다든지, 뭐 작업 도중에 이런 연마석이 이제 깨져서 또 상처가 생긴다든지, 뭐 또 더 큰 뭐 사고로는 작업을 하다 그라인더가 튕김으로써 이제 몸쪽으로 이렇게 해서 또 다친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정확히 한번 또 이 영상을 통해서 숙지를 한번 해보시고, 기존에 어, 이런 내용들을 아셨던 부분들이 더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은 이렇게 한 번 더 그냥 재미삼아 이렇게 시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그라인더를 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구성에 대해서 그라인더를 구매를 하시면 이제 요렇게 요렇게 그라인더가 오죠. 어, 뭐 그라인더 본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게 카바, 네, 불꽃이 튈 수도 있고, 그런 이제 그라인더 파지를 잘 못하시면은 그라인더 자체가 몸쪽으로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커버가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휠 와셔라는 게 있어요. 휠 와셔. 어, 여기 보면은 양쪽 면이 안쪽에 있는 이 외경 파이가 틀립니다. 한쪽은 십육 파이, 그리고 한쪽은 십오 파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왜 틀리냐면 사용하는 이제, 음, 절단석이든 연마석이든 휠 날마다 안쪽 내경이, 내경의 치수가 틀립니다. 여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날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요 부분에, 어, 십육 밀리미터라고 나와 있죠. 여기도 내경이 십육 밀리미터입니다. 외경이 백 밀리미터, 그리고 내경이 십육 밀리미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건 오 인치 날인데 오 인치 날에도 요게 이제 오 인치 백이십오 밀리미터죠. 그리고, 어, 일 티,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십육 밀리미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체결을 하시기 전에, 음, 지금 대부분의 날들이 십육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십육 밀리미터 쪽을 이렇게 한번 맞는지 확인을 하시고, 아, 딱 맞다 이라면은 이제 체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십오 밀리미터 쪽에 뭐 예를 들어서 이거를 뭐 분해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이제 꽂아버렸다. 근데 이제 십오 밀리미터 파이 쪽이 이렇게 상부로 이렇게 올라와 버렸다면 유격이 생겨요. 일 밀리미터 정도가. 그렇게 해서 그라인더를 이렇게 사용을 하시게 되면 흔들림이 굉장히 심하실 거예요.
뭐 특히나 어, 이런 플립 디스크, 백바날 같은 경우는 그나마 좀 덜한데, 이런, 어, 연마석 같은 경우를 사용하실 경우에는 이제 소재에서 뭐 작업을 하는 그 도중에 아주 심하게 진동이 오실 겁니다. 그래서 필히 휠 와셔 방향을 확인을 하시고 이렇게 꽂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거 너트죠. 휠 너트가 있습니다. 휠 너트를 이렇게 체결을 해 주시면 되는데, 휠 너트도 방향이 있습니다. 한쪽은 약간 튀어나와 있고요. 뭐 그라인더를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한쪽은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한쪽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연마석 같이 두꺼운 날을 체결을 하실 때는 이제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쪽을 안쪽으로 이런 식으로 체결을 하시면 되고, 반대로 다른 이런 얇은 절단석 같은 경우를 체결을 하실 때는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쪽이 밑으로 가시면 안 돼요. 꽉 잠기지가 않습니다. 꽉 잠겨도 이렇게 노는 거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절단석을 체결을 하실 때는 반대로, 반대로 이렇게 너트를 체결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너트를 쪼고 풀 때 쓰는 기본 구성품 중에 이런 핸들이 있는데, 쪼고 풀 때 사실 이 핸들을 이렇게 사용해서 뭐 풀고 쪼고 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여기 이제 그라인더마다 여기 뒤쪽에 보면은 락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여기 이제 날이 고정이 됩니다. 이때 손으로 이제 한번 딱 세게 쪼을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라인더 방향이 요렇게 돌죠. 그라인더 방향이 요렇게 돌고 있습니다. 잠기는 쪽은 오른쪽으로 잠기기 때문에 사실 쓰면 쓸수록 더 조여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으로만 이렇게 딱 쪼으셔도 뭐 쓰면 쓸수록 조인다. 그렇기 때문에 그라인더 너트가 풀려서 발생되는 사고는 뭐 거의 없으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핸들을 한, 가지고 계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한 번씩 작업을 하다가 이렇게 이제 날이 끼어버리거나 하면은 이게 손으로는 풀 수 없는 뭐 상태가 한 번씩 옵니다. 그때는 이런 핸들을 통해서 풀어 주셔야 되기 때문에 핸들은 뭐 계속 사용은 안 하시지만 그래도 보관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라인더 휠 장착과 탈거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라인더마다 이렇게 스위치가 달린 위치들이 모델별로 조금 틀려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단부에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단부 정중앙에 스위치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한번 누르고 올리게끔 이렇게 조금 더 안정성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상단부 측면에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 스위치가 달린 위치들이 이렇게 모델별로 조금씩 틀리기 때문에 손에 맞는 제품을 구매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요거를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요게 순정 카바인데, 순정 카바를 보시면 이렇게 뭐 사실 두께감이 있습니다. 두께감이 있어서 연마석을 넣고 이렇게 연마를 한다든지 절단석을 꽂아서 절단을 하실 때 이 카바 때문에 불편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 기준에 저는 사실 십 년 동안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쓰고 있었는데 순정에 비해서 조금 작죠. 뭐 최소한의 안전은 확보를 한 채 약간 이런 식으로 가공을 해서 지금껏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뭐 크게 뭐 사고가, 그라인더 사고가 발생된 적은 없기 때문에 잘라서 너무 불편하시다면 이렇게 한번 사용을 해 보시는 것도 설명을 조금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라인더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설명을 조금 드렸고, 한 번씩 그라인더를 사용을 하실 때 음, 그라인더가 고장이 나는 경우가 조금 번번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라인더가 뭐 사용 도중에 멈춘다든지 이렇게 해서 어, 고장이 났다라고 생각이 드실 때는 먼저 전기선에 어떤 뭐 피복이 까졌다든지 전기선이 일단 불량인 경우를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요 부위에 그라인더 이제 모델별로 조금 조금씩 이렇게 케이스를 탈거하는 방법은 좀 틀립니다. 하지만 이제 이 그라인더에 있어서는 이 측면 부위에 볼트가 있죠. 요거를 탈거를 하시면 안쪽에 요런 카본이라는 게 들어갑니다. 제가 한번 풀어 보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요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이거를 딱 빼보시면 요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카본이 다 닳으면 또 이렇게 동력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전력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그라인더가 멈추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는 철물점에 이렇게 카본을 팔고 있습니다. 요 정도까지는 그라인더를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조금 참고하셨다가, 아, 그라인더가 뭐 작업간에 뭐가 이상하다 하시면 전기선 먼저 확인하시고 카본을 먼저 확인을 하신다면은 어, 불필요하게 수리센터에 맡기는 번거로움이 또 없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또 카본 하나 가는데 이게 철물점에서 구매를 하면은 뭐 가격이 얼마 하지 않습니다. 근데 에이에스 센터로 보내게 될 경우에는 뭐 뒤에 공이 하나 더 붙죠. 비용이 또 발생이 되기 때문에 이 정도 카본 수리까지는 이렇게 그라인더 사용법에 제가 조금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꽉 잠궈 주시고요. 휠, 그라인더 휠에 대해서 지금 종류가 사실 제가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에요. 이 정도가 다양하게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휠 종류가 훨씬 더 많을 걸로 제가 생각이 되는데, 일단 우선 이 시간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휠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연마를 하는 연마석이죠. 뭐 지금 모델이 틀리다 뿐이지 다 똑같은 연마 숫돌입니다. 뭐 용접을 한다든지 연마를 할 때 쓰시는 날입니다. 요런 것들이 다 이제 절단석인데, 플라즈마나 산소 말고 그라인더로 절단을 해야 될 경우 뭐 요런 날들을 끼우셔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절단석을 쓰실 때는 이게 워낙 두께감이 얇기 때문에 어, 다른 연마석을 사용하실 때보다는 조금 더 신중하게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흔히 빼빠 그라인더라고 하죠. 어, 플랫 디스크라고 부르는데, 여기 보면은 플랫 디스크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뭐 모델사의 이름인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은 이제 사포 형식의 아, 이렇게 표면을 조금 부드럽게 할 수 있는 연마휠이죠. 또 여기서도 두 가지 종류로 구별이 되는데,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야들야들합니다. 이런 것들은 어, 코너, 코너 부위를 연마하실 때 조금 편리하시고, 또 이런 것 같은 경우는 뒤에 이제 디스크 패드가 이렇게 좀 두꺼운 소재로 이렇게 딱 부착이 돼 있죠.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이렇게 면, 면을 이렇게 표면 처리를 할 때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이런 베벨 디스크죠. 여기 보면은 또 다 나와 있습니다. 이런 것들, 이런 거는 스텐 용접을 한 다음에 후처리를 하실 때 뭐 간단한 후처리용으로 사용이 가능하시고, 아, 그리고 지금 여기 그라인더에 꼽혀 있는데 이런 거는 스텐 같은 경우 이제 미러 소재 광택 작업을 내실 때 이렇게 광택약을 바르시고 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런 걸로 광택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거는 벨크로 형식으로 이렇게 이제 찍찍이죠. 이렇게 뭐 자기가 필요한 거를 이렇게 딱 부착을 시키셔서 이렇게 그라인더에 체결을 하시고 또 사용을 하시는 것도 있고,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인공 다이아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뭐 연마석인데, 저는 이거를 이제 티그 용접할 때 이렇게 텅스텐봉 가는 용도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고도 이렇게 필요로 하는 작업에 있어서 맞는 그라인더를 선택을 하고 싶을 때, 휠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을 때는 철물점 가시면은 이런 것들을 판매를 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설명을 듣고 구매를 하시면 뭐 제일 좋은 방법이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마지막이라서 제가 음 조금 설명을 아껴두고 있었는데 그라인더 체결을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그라인더 회전이 이렇게 돼요. 여기서 작업을 하시는 이 범위가 있습니다. 상부 쪽과 그라인더 여기 윗면으로 보시면 우측 쪽 작업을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회전으로 볼 때 내려가는 방향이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부담이 없으세요. 뭐 사실 밀려 들어가는 방향이라서 뭐 크게 한 손으로도 안전하게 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이 반대 경우 왼쪽 방향으로 작업을 하실 경우에는 절단을 하실 때도 위험하시고, 절단도 이런 식으로 날이 들어가면 상당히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쳐 올리는 방향이기 때문에 튕길 수가 있어요. 몸쪽으로 튕기든지, 몸쪽으로 튕기면 자기가 다치는 거고, 뭐 이렇게 멀리 튕기면 뭐 때에 따라서는 동료가 다칠 수도 있는 문제고, 또 파지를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하고 있지 않으면은 그라인더가 날아가는 경우도 발생이 됩니다. 위에서 보면 열두 시에서 한 세 시 방향 이 사이, 이 사이가 저는 가장 안전한 작업에 날을 대는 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 왼쪽 방향으로 날을 넣었을 때는 뭐 때에 따라서는 어쩔 수 없이 넣을 수밖에 없는 상황도 생기겠지만, 그때는 꼭 이렇게 파지를 잘 하셔서 그라인더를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절단을 하실 때는 저는 아까 그 반대 방향, 즉 상부로 볼 때 왼쪽 방향으로 돼 있는 그 이 구간에 절대 추천을 드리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 어, 잘리는 속도보다 힘을 조금만 더 줬을 경우에도 날이 뒤로 튕겨버리는, 그래서 아주 위험한 그런 경험이 혹시라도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꼭 지금 영상을 참고하셔서 절대 이쪽으로는 넣지 말고 이 방향으로 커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간혹 타일을 자르시는 분들이나 나무를 자르시는 분들은 반대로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는 뭐 사실 금속이 아니기 때문에 잘 잘려 나가죠. 알피엠보다 훨씬 더 소재 자체가 더 잘 잘려 나가 버리니까 이제 그분들의 말씀을 이제 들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잘렸을 때는 회전 방향이 지금 이렇게 되고 있기 때문에 본인에게 이 먼지가 많이 튀니까 반대로 돌려서 하면은 이제 먼지가 앞으로 나가니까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던데, 제가 옆에서 봐도 어 뭐 타일 정도 자르는 데는 그렇게 위험하지는 않아 보였습니다. 어, 금속 작업을 하실 때는 어 방향은 꼭 준수를 하시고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은 어 이게 사실 만만해 보여서 그렇지 상당히 이렇게 찰나의 순간에 위험이 발생되는 그런 공구이기 때문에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요거는 사실 뭐 저만의 노하우인데 이렇게 카바를 조금 가공을 해놨죠. 여기에 대해서 유리한 점이 최소한의 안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사실 어느 정도 불꽃을 뭐 다 가려줄 수는 없어요. 하지만은 뭐 날이 튕긴다거나 이랬을 때 최소한이라도 저 몸을 또 보호를 할 수 있고, 이렇게 그라인더 작업을 하실 때 위쪽으로 들면 들수록 뒤에가 들려버리거나 앞이 들려버리면 이런 소재에 상처를, 부득이한 상처를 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상품으로 치면은 아주 안 좋은 결과를 이렇게 지금 나타내고 있는데, 각도를 주면 줄수록 소재에는 안 좋다, undercut이 이제 발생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케이스 카바를, 안전 카바를 살짝 가공을 하시면 이게 바닥에 딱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뭐 시범을 살짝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표면이 매끄럽지 못한 이런 소재가 있습니다.
앞부분, 뒷부분이 다 밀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그라인더를 이렇게 연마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음, 사 인치 핸드 그라인더 사용법에 대해서, 그리고 이렇게 부수적인 휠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일 중요하게 제가 생각하는 부분이 여기 휠 와셔 방향, 그리고 작업 시에 마찰이 되는 면, 이것만 조금 생각을 하셔도 뭐 제가 생각할 때는 큰 사고는 발생이 되지 않을 것 같으니까 어, 안전 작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리고 안전 작업 하시길, 그리고 원하시는 성과를 이뤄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